다항식 fx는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3에 대하여 두 집합 a, b를 a는 fm bar, n은 20 이하의 자연수고요. B는 m bar m은 100 이하의 소수. 자, 할 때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교집합입니다. 그럼 B는 그냥 100 이하의 소수예요. B 집합은 다 소수들의 집합이 되고요. A를 보면은 자, fn이니까 f의 함수가 여기 있죠. N은 20 이하의 자연수. 여기 n에 즉 여기 x자리에 1부터 자, 20까지의 자연수를 대입했을 때 나오는 값입니다. 근데 교집합이니까 B가 소수기 때문에 A에서 이것도 우리는 소수가 나오는 값을 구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소수는 약수의 개수가 두 개인데 지금 두 수가 이렇게 곱해졌죠. 곱해졌을 때 이게 소수가 되려면은 하나는 1이 되고, 자, 1 곱하기 그 소수를 P라고 하면 P 이런 모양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요 값이 1일 수도 있고 이쪽 값이 1일 수도 있겠죠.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보겠습니다. 먼저 이 값이 1인 경우요. 여기 1 넘기면은 10 이렇게 돼요. X제곱 빼기 7x 플러스 10은 0. 자, x값을 구해보면요. 2, 5, 10에 둘 다 마이너스. 그래서 x값이 2 또는 5가 됩니다. 자, 2 또는 5를 대입하면 이 값은 1이 될 거고요. 이때 이제 이 값이 이제 소수가 돼야 됩니다. 자, 2인 경우 보면 1을 대입하면 4 더하기 6 더하기 3에서 13. 자, 13은 소수죠. 그래서 이거는 가능합니다. 13이 소수. X값이 5면요. 여기 5 대입하면은 25, 3, 5, 15 더하기 3 해서 43이 됩니다. 43이 되는데 이 값도 소수입니다. 소수 확인하는 방법은요. 자, 이거 이게 루트 씌워보면 대략 뭐 한 7, 7, 49니까 7보단 좀 작죠. 그래서 7보다 작은 소수들만 확인하면 돼요. 소수가 2, 3, 5, 7이니까 7보다 작은 거 요걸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지 않으면 됩니다. 자, 2로 나눠 떨어지지 않죠. 홀수니까. 이거는 3의 배수는 각 자리 숫자의 합이 3의 배수가 돼야 돼요. 근데 이건 4 더하기 3은 7이니까 안 되고요. 자, 5는 끝자리가 0 또는 5. 셋 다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소수가 되는 겁니다. 자, 소수 두 개 찾았습니다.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요 값이 1이 될 수도 있겠죠. 자, 요 값이 1이 되려면 이렇게 써보면 x제곱 플러스 3x 이거 1 넘기면 플러스 2는 0.
인수분해 보면 2, 1에 마이너스, 아, 플러스가 되네요. 이렇게 플러스가 돼서 여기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22i 자연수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만족하는 게 나오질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교집합은 이게 두 개가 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